안녕하세요. 닥터 MBC 이유진입니다. 아토피는 성인보다 아이들에게 흔한 질환이죠. 성인이 되면서 대부분은 사라지거나 좋아지지만 어릴 때 아토피로 고생을 하면 성장에 지장을 주지는 않을까 부모님들은 많은 걱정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여성한의원 김정호 원장과 함께 유소아 아토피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린 아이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피부 발진과 알레르기, 혹시 아토피가 아닐까 걱정하게 되는데요. 잘못 관리하면 아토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유소아의 아토피에 관한 궁금증을 사상체질과 전문의 김정호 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아토피가 한 번 생기면 낫기가 참 어려운 질환이잖아요. 아예 생기지 않도록 할 수는 없을까요?
네. 다소 좀 어려운 얘기이긴 합니다. 특히 오늘날과 같은 이런 생활 속에서는요.
네.
하지만 이론적으로 좀 살펴보면 먼저 그 몇 가지 조건이 좀 필요한데요. 엄마와 아빠가 알러지 질환이 없을수록 아이는 아토피를 앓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그러나 아토피를 앓았다 하더라도 엄마 아빠가 잘 치료가 된 이후에 임신을 하게 되면 아이가 역시 아토피를 갖게 될 확률이 훨씬 줄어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생후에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이 태열 현상, 이 태열 현상에 대해서 정상적인 그런 치료 과정을 밟아줘야 하고요.
네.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각종 그 생활 습관들을 잘 지키고 유지해 주셔야 하고, 또 피부에 좋지 않은 어떤 행위들을 많이 해주지 않는다면 이렇게 아토피로 고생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아이를 잘 기를 수 있을 겁니다.
네, 면역 기능을 잘 유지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요즘 보면 면역 기능을 좋게 해준다는 건강기능식품들이 참 많더라고요.
네.
이런 걸 골라 먹이는 게 또 도움이 될까요?
우선 건강기능식품 또는 건강기능 보조식품 이렇게 불리는 다양한 성분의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 지속이 될 텐데요. 하지만 실제 보면 어떤 특정 건강식품을 먹어서 아토피가 나았다라고 하는 그런 임상 경험은 거의 없습니다. 이 보조식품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평소 영양적인 측면에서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을 보조적으로 보충해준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고요.
네.
다만 이런 보조식품 자체도 사실은 많은 공정을 통한 이런 제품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상적인 어떤 천연식품과는 좀 거리가 멀다라는 점을 알아주시고, 이런 제품화된 물질들을 몸에 자꾸 섭취하거나 또는 적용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유식을 하다가 알러지를 발견했다는 분들도 있는데요. 곡물에도 알러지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유식 중에 여러 가지 곡물에 알러지를 보이는 것은 딱히 아토피가 있는 아이가 아니더라도 정상적인 피부 상태를 가지고 있는 아이라 할지라도 간혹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선 여러 가지 이유식 때 먹이는 그런 영양물질 중에서 곡물에 대한 알러지는 우리 몸이 비교적 적은 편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생후에 이런 곡물의 알러지를 보이고 있다면 우선은 그 먹이는 곡물의 가짓수를 좀 줄여보실 필요가 있고요.
네.
또 조리 시에 잘 익혀서 하나씩 섭취시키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어떤 특정 곡물에 대한 알러지를 보이고 있다면 이것은 선천적으로, 즉 한의학적인 비장이라든지 위장의 기능이 약한 상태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는 좀 아이를 데리고 내원하셔서 아이의 소화 기능에 문제가 있지 않은지 좀 진단을 받으시고 이러한 선천적인 좀 문제를 극복하고 기능이 좋아질 수 있도록 유도해 줄 필요도 있겠습니다.
네.
우리가 알러지 그러면 사실상 소화 기능에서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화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생후에 또 성장의 과정에 있어서 다양한 알러지 질환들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방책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요즘 날씨가 이렇게 더우면 이런 고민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아이들의 경우에는 살이 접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부분이 좀 붉어지다가 또 아토피로 변하는 게 아닐까 하고 불안해하실 텐데요. 실제로 어떤가요?
네, 사실 이렇게 살이 접히는 부위가 붉어지는 경우는 이 영유아의 경우에 매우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조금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만약에 성인이라 하더라도 특정 팔을 접어놓은 상태로 장기간 있다 보면 그 접혀 있고 접촉되어 있는 부위가 이 땀과 같은 습도 또 온도로 인해서 붉어지고 또 짓무르는 현상을 관찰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물론 성인들의 경우에는 의식적으로 팔을 펴고 공기에 노출을 시킨다든지 환기를 시킬 수 있는데 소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자발적으로 관절들을 편하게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비교적 이러한 현상이 잘 관찰될 수 있는 것이고요.
네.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다 선천적으로 알러지 질환을 가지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팔을 펴주고 또 그 부위에 적절한 그 환기를 시켜줬는데도 불구하고 붉어진 상태가 좀 오래 간다든지 그러한 경우가 문제가 되는데, 그러할 때 바로 국소 연고를 도포해 줘버린다든지 특정 또 로션이나 제품들을 발라서 흡수시킨다는 것이 결코 좋지는 않습니다.
네.
따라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일 수 있도록 또 잠을 좀 깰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주는 게 좋고요. 땀이 많이 차 있고 습기가 높을 때에는 부드러운 실크나 면과 같은 천을 이용해서 가볍게 닦아주고 연고를 바를 때에는 비교적 천연 연고를 선택해야 하는데 그때의 조건은 이 천연 연고가 피부층을 뚫고, 즉 보습력이 강해서 침투되거나 흡수가 잘 되는 제품이 아닐수록 좋습니다.
네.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네.
이 피부층의 문제를 보이고 있을 때 이렇게 유아의 피부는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의 방어층이 약하기 때문에 이러한 제품들을 발라서 바로바로 흡수를 시켜주는 그런 기능들이 뛰어난 제품들일수록 사실상 영유아의 피부에 좋지는 않습니다.
네.
따라서 가볍게 물기가 묻은 천으로 피부를 좀 닦아주고 피부가 공기에 이렇게 노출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유도해주고 또 몸을 많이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네, 날이 덥다 보니까 이런저런 문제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또 아이들의 경우에는 잠이 들려고 할 때 그때 더 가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부모님들은 손을 좀 묶어두기도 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
우선 아토피가 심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수면 중에 많이 피부를 긁어서, 즉 찰과상이 일어난다든지 각종 피부 손상 또 피부 감염이 일어나기 때문에 심한 경우에는 손을 좀 묶어놓고 재워주는 것도 필요하고, 실제 매우 심한 아토피 환자를 입원시켜서 치료할 때는 손을 묶어놓고 재우기도 합니다.
네. 네. 아, 네.
그런데 우리가 이 현상도 좀 이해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특히 야간, 즉 밤에는 각종 자극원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통증이라든지 가려움증이 훨씬 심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건 성인도 마찬가지여서 다들 좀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네. 네.
우선 이것들은 사실 낮 시간 동안에 섭취한 음식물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낮 시간 동안 섭취시킨 음식물이 칼로리가 굉장히 높고 또 소화가 어렵다든지 또는 그 늦은 시간에 지나치게 배부르게 먹게 된다면은 이 밤 시간 동안의 가려움이 훨씬 더 크게 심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저녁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해주고요. 또 소화가 다 된 후에 일정한 시간에 잠을 잘 수 있도록 유도해 주는 것이 필요하고, 또 조금 자란 소아 같은 경우에는 잠들기 1시간 정도 전에 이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고 또 물기를 자연스럽게 닦아주면 체온이 약간 떨어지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수면으로 잘 유도할 수 있고 이 쾌적한 상태로 수면을 이끌면서 이 가려움이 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낮 시간에 음식에 좀 주의를 해봐야 된다는 건 오늘 또 새롭게 알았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생후에 태열이 나서 치료를 받고 좀 개선이 됐는데 그 부위가 다시 짓무르고 또 각질이 올라오면서 심하게 긁게 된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제가 태열을 말씀드릴 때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면 내원해서 치료를 받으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 이유는 우선 태열, 정상적인 태열이라고 하는 것은 생후에 체내에 축적되어 있는 노폐물을 자연스럽게 배출시키는 그런 과정인데, 오늘날은 여러 가지 화학적인 오염 물질이 많고 다양하게 섭취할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이 몸 안에 잔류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면역 이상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태열이 아무 치료를 하지 않고도 호전되는 경우는 적어지고 태열이 자꾸 재발한다든지 또 심해져 간다든지 그러면서 점차 아토피의 특성을 가지게 되는 경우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내원하셔서 아이 상태가 이 태열 이후에 나타난 피부 증상이 다소 아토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좀 진단을 받으시고 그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근본적인 그런 치료를 임해주시는 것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네. 네, 많은 궁금증들이 해소가 좀 된 것 같은데요. 끝으로 당부의 한 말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피부도 우리 몸의 일부이고 몸이 성장해감에 따라서 피부도 점차적으로 성장해갑니다. 어린 시절에는 피부가 다소 약해서 여러 가지 자극에 대한 면역 반응들, 거부 반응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고 또 정상적인 성장의 과정을 따라가게 되면 우리 피부도 같이 튼튼해지면서 여러 가지 자극원들을 이겨낼 수 있는 면역 기능이 강해지게 되는 겁니다.
네.
따라서 어린 시절에 보이는 가벼운 피부 증상에 너무 강한 약품이라든지 또는 대증 약물들을 강하게 사용하는 것이 결코 피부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좀 알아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근본적으로 몸의 개선과 어떤 피부 상태의 개선을 원하신다면 좀 내원하셔서 아이 상태를 보이시고 치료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상체질과 전문의 김정호 원장과 함께 유소아 아토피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